보인다는 것은 적어도 U벡터, V벡터는 1차 종속이 아니다는 거죠. 그쵸? 따라서 우리는 여기서 요 U벡터, V벡터는 1차 독립이 아니니까 뭐다? 그렇죠. 1차 종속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요 등호라고 하는 것은 지금 등호가 성립할 때는 요 놈이 0일 때고 요 놈이 0이라는 말은 U벡터, V벡터는 적어도 1차 독립이 아닌 1차 종속이라는 거죠. 결국 요 주어진 식이, 그쵸? 그 등호는, 그쵸? U벡터, V벡터가 1차 종속일 때 성립하는 사실. 즉, 요 주어진 식에서 요 등호는 1차 종속일 때에 성립한다는 사실도 우리가 보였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계속해서 우리가 여러분 교재, 자, 마지막으로 예제 5번 삼각부등식이 주어졌는데, 자, 그놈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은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V가 내적 공간일 때에, 자, V에 속하는 두 벡터 UV에 대해서, 자, 부등식, 자, U 플러스 V, 자, 의 절대값 크기는 U 벡터 크기에다가 V 벡터 크기. 자, 요 놈의, 그쵸? 요 놈이 요 놈보다 크거나 하다는 사실을 한번 보여봐라. 그 여기에서도 단 등호는, 자, U 벡터, V 벡터가 1차 종속일 때만 성립한다. 자, 요 사실을 우리가 한번 보여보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요 놈을 우리가 간단하게 보일 수 있는데, 자, 이게 소위, 그쵸? 그 삼각부등식이라는 건데, 자, 우리는 일단 U 플러스 V 벡터의, 그쵸? U 플러스 V의 합이라는 요 벡터 전체의 크기를 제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벡터의 크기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그쵸? 자기 자신끼리의 내적을 얘기한다겠죠. 자, 그럼 요놈 요렇게 만나면 크기의 제곱. 자, 요렇게 만나면 U벡터, V벡터 내적, V벡터, U벡터 내적. 그쵸? 둘 다 같은 말이니까 두 배의 U벡터, V벡터 내적. 자, 요렇게 만나면 V벡터, V벡터 내적은 V벡터 크기의 제곱. 요렇게 우리가 적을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금방 예제 4번에서 우리가 뭘 증명했냐면, 자, 우리가 금방 예제 4번에서 무엇을 증명했냐면, 자, 어떤 벡터의 내적의 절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두 벡터의 크기의 곱보다는, 그쵸? 항상 작거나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요 놈의 절대값보다도 크기의 곱이 항상 크거나 같다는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요 놈의 요 알맹이의 플러스 값보다도 요 놈이 크거나 같다는 사실도 당연히 알 수 있고, 요 놈의 마이너스 값이든 요 놈이 플러스 값으로 나오든 어쨌든 간에 요 놈보다는 요 놈이 항상 크거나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U 벡터의 크기의 제곱은 그대로 적어주고 V 벡터 크기의 제곱도 그대로 적어주고, 여기서 요 놈 대신에 우리가 만약에 U 벡터 크기, V 벡터 크기를 여기다가 적어 놓는다라고 하면 요 놈하고 요 놈을 비교했을 때 요 놈은 항상 요 놈보다도 크거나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요 놈의 절대값보다도 요 놈이 크거나 같으니까 요 놈보다는 요 놈이 당연히 크거나 같겠죠. 그래서 요 놈, 요 놈 똑같고 요 놈, 요 놈 똑같지만 요 놈을 요렇게 바꾸어 적게 되면 요 놈 유식 전체보다는 이 식이 크거나 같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요 놈을 우리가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요 놈 뭐와 똑같냐라고 하면 결국 U, 그쵸? U 벡터 크기 플러스 V 벡터 크기, 요 두 놈의 합의 뭐와 같다? 그렇죠? 제곱하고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자, 무슨 말이겠죠? 요 놈을 전개하면 이 전체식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면 결국 요 놈보다도 요 놈이 어떻게 하고 있으니까 지금 크거나 같다가 되고 있으니까 양변에서 제곱을 떼버리면 결국 U 플러스 V 벡터의 크기는, 그렇죠? 크기보다는 요 놈, 즉 U 벡터 플러스 V 벡터의 합이 요 놈이 요 놈보다 크거나 같다는 사실, 양쪽의 제곱을 같이 떼버리면 이와 같은 부등식이 성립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렇죠? 자, 무슨 말이겠죠? 그리고 또 등호는, 그렇죠? 자, 1차, 그러니까 U 벡터 V 벡터가 1차 종속일 때 성립한다는 사실은 자명하죠. 그렇죠? 자, 요 사실은 우리가 금방 공부한 예제 4번의 결과에 의해서 그렇다는 거죠. 예제 4번에 의해서 요놈이 자명하게 성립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왜냐하면 자, 우리가 UV가 1차 종속이 되어지면 우리가 예제 4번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요놈하고 요놈이 서로 어떻게 된다? 같은 값이 되어진다겠죠. 자, 예제 4번에서 U벡터, V벡터가 1차 종속이면 지금 등호가 성립해, 예제 4번에서 등호가 성립한다는 것은 요놈과 요놈이 서로 같아진다는 얘기고, 그럼 결국 UV가 1차 종속이면 요놈과 요놈이 같아진다는 거고, 요놈과 요놈이 같아진다는 것은 결국 요놈과 요놈이 같아진다는 얘기니까 결국 요놈과 요놈이 같아지는 이 등호라고 하는 것은 U 벡터, V 벡터가 서로 U 벡터와 V 벡터가 1차 종속이 될 때 성립한다는 사실도 우리가 예제 4번에 의해서 보여준 셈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가 선형대수학에 나와 있는 우리가 미분기하학을 하기 위한 선형대수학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봤는데, 자, 우리가 몇 시간에 더 걸쳐서 여러분 선형대수학하고 또 우리가 미적분학에서 공부했던 핵심적인 내용들을 우리가 몇 시간 더 기초적인 개념들을 먼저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하고 나서 우리가 미분기하학의 본격적인 내용들은 우리가 그 뒤에 우리가 단계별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수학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지만 무엇보다도 그 기초 개념, 그 단계 단계를 잘, 그쵸, 정리하고 올라와야만이 우리가 어려운 내용들도 우리가 잘 커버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 미분기하학을 공부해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어려운 과목 중에 하나랍니다. 근데 그 많은 학생들이 어려움을 느끼는 학생들의 공통적 특징이 뭐냐면 단계별로 공부를 하지 않고 단계를 건너뛰고 여러분들이, 그쵸, 무대포 정신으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어렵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선생님 강의를 단계별로 차근차근 잘 듣고 선생님 강의를 잘 따라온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미분기하학의 내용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소화할 수 있도록 선생님 강의를 한번 해보려고 한답니다. 그래서 어떤 시험에 나오는 내용이 문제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풀 수 있도록 선생님이 그렇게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